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인생잠언 제팔 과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묻거든 여기에 대하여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우리의 모두의 마음속에는 한 번뿐인 인생인데 어떻게 하면 제대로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 모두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방법을 말해보라고 하면 말하기가 쉽지는 않죠. 이것을 위해서 철학이 존재하고 윤리와 도덕이 있는 것이고 종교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에 대해서 이 중요한 주제에 대하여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책 백십팔 페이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첫째는 백십팔 페이지 맨 마지막 문단입니다. 함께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혼자 살도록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인간이 인간이기 때문에 더불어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하여 소중한 말씀이 있는데요. 다음 페이지입니다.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여기서 경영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경영은 목적과 계획의 필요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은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경영이 있어야 합니다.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되는 대로 살지 뭐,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계획하고 목적을 정하고 그렇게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사람마다 개별적인 인생이 있지만은 모든 인생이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혼자 살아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혼자 갈 것인가? 같이 갈 것인가? 같이 가야 합니다. 나 혼자 살래, 너는 필요 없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잘못 가는 것입니다. 비록 옆에 사람이 보기 싫어도 아니야, 우리는 함께 같이 가야 해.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함께 가기가 쉬운가요? 어렵지요. 그래서 뭐가 필요한가? 의논이 필요한 것입니다. 나 혼자 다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함께 대화를 나누고 머리를 맞대고 풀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리고 번영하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다른 존재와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사람과 함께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백이십삼 페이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삼 페이지 중간 부분을 보면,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과 함께 가야 할까요? 동반자를 잘 골라야 합니다. 먼저는 이런 사람들과 같이 가면 안 된다는 주의해야 할 사람들을 세 종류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교만한 자와 함께 가지 말아야 합니다. 또 하나는 약한 사람을 못 살게 구는 사람과 함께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익을 탐하는 사람, 돈에 눈이 먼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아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는 좋은 사람이 없는데요. 이런 사람뿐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함께 가야 할 소중한 사람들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내 주변에는 사람이 없다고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많은 사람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외롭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람들을 있다는 것을 믿고 찾아보시면 우리는 더불어 살아가야 할 동반자들을 많이 주변에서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백이십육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의 힘으로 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인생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내 힘으로 안 되는 부분이 많은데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에 대한 귀한 말씀이 나오는데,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눈이 밝아집니다. 눈이 밝아진다는 것은 욕심과 정욕과 시기와 질투로부터 벗어난 마음, 거기서 나오는 뿌듯하고 담대한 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정직한 마음을 달라고 할 때 내 마음의 눈이 밝아지면서 기쁨이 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기도의 결과로 외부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부로부터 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칭찬과 위로가 있겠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해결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첫째는 기도해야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를 받기 싫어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생명의 경계란 생명을 가져오는 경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요, 잘 들으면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훈계를 잘 받을 때 영혼이 구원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나침반으로 삼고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길을 한 걸음씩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간단하죠? 먼저는 내 인생의 목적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혼자 갈 수 없는 길이야. 같이 가야 해. 왜냐하면 인간이기 때문에 더불어 살아야 돼 하는 그 마음을 먼저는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누구와 함께 갈 것인가? 조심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반면에 우리에게 꼭 같이 가야 할 좋은 동반자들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믿고 주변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기도하고 말씀의 인도를 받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제대로 살 수 있도록, 인생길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인생을 제대로 살아서 행복하고 후회 없는 멋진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인간입니다. 그러므로 더불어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소서. 그리고 어떤 사람과 함께 가야 하는가를 분별하는 분별력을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으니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가치 있고 후회 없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